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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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이게 귀납적 정의랑 다릅니다. 수학적 귀납법인데 용어 자체가 좀 어렵습니다만 외우시기 바랍니다. 하나의 약속이니까 어, 친구 이름 외우듯이 수학적 귀납법이 무엇이다? 증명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해마다 수능에 나왔습니다. 어? 해마다 수능에 나왔고, 어, 근데 이제 이게 쭉 나오다가 이게, 이게 빈칸 넣기에 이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드시 증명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수학적 귀납법, 수학적 귀납법. 어떻게 하느냐? 이게 도대체 뭐냐? 자연수 n에 대한, 자연수 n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한 명제 피엔이 있습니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하라. 그러니까 명제 피엔이 있는데 여기 n에다가 어떤 자연수를 대입해도 항상 성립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아, 증명법이에요. 근데 선생님 수능에 증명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나옵니다. 반드시 나옵니다. 빈칸 넣기 나옵니다. 증명을 쭉 해주고 그 사이에 빈칸에 알맞은 값을 집어넣어라. 나옵니다. 증명 반드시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때 첫 번째, n이 일일 때 명제 피엔이 성립한다. 두 번째, n이 k일 때 명제 피엔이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n이 k 플러스 일 때도 명제 피엔이 성립한다. 이 두 가지를 보여주면 저 명제 피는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어쩌라는 거죠 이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선생님? 응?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말을 할게요. 도미노 개념. 도미노 개념. 음, 봅시다. 아니면 뭐 도미노 선생님 사다리 개념도 있는데 사다리로 할까요? 도미노로 할까요? 도미노로 합시다. 도미노. 그죠? 우리가 자, 도미노가 여러분 해, 해보시지 않았습니까? 도미노를 세워 이렇게 딱. 응? 어, 도미노 이렇게 세웁니다. 이렇게. 같은 관계로 이렇게 세웁니다. 이렇게. 세울 수 있겠죠? 응? 가서 이렇게 세웁니다. 이렇게. 응? 이렇게 세울 수 있겠죠? 이렇게. 쭉. 그러면 도미노 한 개, 두 개, 세 개, 임의의 K개, K 플러스 일 개. 자, 봅시다. 나는 이게 첫 번째 도미노, 두 번째 도미노, 세 번째 도미노 따다다 가서 얘가 뭐 K번째 도미노, 그 다음에 얘가 K 플러스 일 번째 도미노, 그 다음에 K 플러스 이 번째 도미노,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간다고 할게요. 음? 그러면 이 도미노가 모조리 다 쓰러짐을 증명하래요. 한 개도 빠짐없이 다 쓰러짐을 증명하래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미노는 한쪽 방향으로 갑니다. 무조건 이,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만 쓰러집니다. 가운데 툭 해가지고 양쪽으로 쓰는 게 아니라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도미노, 이게 n개가 있어. 그죠? 자연수 n개가 있어. 모든 도미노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쓰러짐을 증명하래요. 그럼 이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럼 가장 첫 번째 도미노. 얘 쓰러, 쓰러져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만 딱 쓰러뜨려. 그죠? 일이 딱 쓰러져. 그럼 드르르 쓰러지겠죠? 오케이? 근데 가, 가다, 가다 보면 중간에 안 쓰러진 경우도 있잖아요. 그게 몇 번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하나도 빠지면 다 쓰러지려면 먼저 요 일 번이 쓰러짐을 무조건 보여야 돼. 그게 n이 일일 때 피엔이 성립하는 거야. 그리고 임의의 K번째, 임의의 K번째가 쓰러졌다라고 얘가 무조건 쓰러지는 거야. 가정했을 때 얘에 의해서, 얘에 의해서 그 다음 것이 얘가 툭 떨어지면서 반드시 K 플러스 일 번째 그 다음 것이 쓰러진다는 것만 증명해 주면, 응? 모든 도미노가 쓰러짐이 증명되는 겁니다. 다시 첫 번째 도미노 쓰러져. 임의의 K번째가 쓰러진다고 가정한다면 그 다음 도미노가 반드시 쓰러진다고 증명이 돼. 그러면 K가 일이면 일 대입해봐. 이가 쓰러지겠네? 이 대입해봐. 삼 쓰러지겠네? 삼 대입해봐. 사 쓰러지겠네? 백 대입해봐. 백일 쓰러지겠네? 백이 대입해봐. 백삼 쓰러지겠네? 천 대입해봐. 천일 쓰러지겠네? 그 다음 도미노가 무조건 쓰러져. K번째 도미노가 쓰러진다고 가정했을 때 그 다음 게 쓰러진다는 것만 증명해 준다면 출발! 출발했을 때 도미노가 쓰러지기만 하면 무조건 다 쓰러지는 거지. 조금 삘이 와요? 어? 자연수가 가네. 자연수니까. 다시 명제 피엔이 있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항상 성립해야 돼. 모든 자연수에 성립해야 돼. 그러면 가장 첫 번째 자연수가 얼마죠? 가장 작은 자연수 일입니다. 일. 어? 그러니까 가장 첫 번째 도미노가 쓰러지듯이 일일 때 명제 피 일이 성립함을 보이면 돼. 그죠? 그러면 아, 첫 번째가 쓰러졌어. 임의의 K번째 대입했을 때 명제 피케이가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바로 그 다음 K 플러스일 때도 명제 피엔이 성립하는 게 증명만 되면 모든 자연수에서 성립한다 이거죠. 모든 도미노가 쓰러진다 이거죠. 느낌 오죠? 이 원리예요. 이 원리. 아, 이건 자연수니까 실수나 유리수에서는 생각도 못해. 왜? 실수와 유리수는 이 사이에 무수하게 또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응? 일정 간격으로 있는 자연수나 정수에서 가능한 겁니다. 정수까지 확대돼요. 근데 여러분 지금은 자연수만 배우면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기억해라. 이것을 왜 이렇게 증명해 주느냐? 도미노 개념. 무슨 개념? 도미노 개념. 자, 그러면 선생님이 딱 두 가지 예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달달달 외워 그냥. 외워서 안 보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선생님이 푸는 것처럼 풀 수 있게끔 연습. 자, 봅시다. 우리가 이거 있지 않습니까? 가장 쉬운 거 할게요. 가장 쉬운 거. 예를 들어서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응? 삼 더하기 가 n까지 합입니다. 응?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이렇게 표현하는 거 맞습니까? 이것이 바로 뭐죠? 이분의 음, n, n 플러스, n 플러스 이라고 배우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배웠죠. 이게 내가 증명할 이것을 피엔이라고 하겠습니다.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하래요. 수학적 귀납법으로. 우리는 등차수열합으로 증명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래요. 이게 명제 피엔. 이, 여기까지가 좌변. 이게 우변. 이랑 똑같은 거고 이게 좌변. 이게 우변. 아니면 뭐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겠고 얘는 얘와 같다. 얘는 얘와 이렇게 나올 수 있어. 됐죠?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이렇게. 지금은. 오케이? 됐죠? 얘가 얘라는 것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래. 첫 번째. 모든 자연수 첫 번째 n이 일일 때. 그러면 얘는 일 항부터 n항까지 합이잖아요. 그러면 n이 일이란 이 말은 일 항까지 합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좌변은 일이죠. 일 항까지 합인 거니까. 첫 번째 항까지 합. 그죠? 우변은 n에다 일 대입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이분의 n에다 일 대입해. 그럼 일 더하기 일인 거니까 이가 되겠죠. 얘는 성립합니까? 성립. 됐죠? 성립하죠? n이 일일 때 성립. 첫 번째 도미노가 쓰러진 거야. 두 번째. n이 k일 때 집어넣어봐. 그럼 k항까지 합. 일 더하기 이 더하기 따다다 가서 k항까지 n자리 k, k항까지 합. 문 n이 k일 땐 거니까 k 집어넣어. 이분의 k 곱하기 자 k 플러스 일. 오케이? 응? 이 명제가 이 명제가 일 번 성립 가정하는 겁니다.
성립 가정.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해. K번째 쓰러진다고 가정을 해. 그죠? 그럼 내가 증명해야 될 식은 뭡니까? 내가 증명해야 될 식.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함을 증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내가 증명해야 될 식을 미리 봐. 뭘 증명해야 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미리 봐. 그러면 K 플러스 일항까지 합이죠, 좌변은. 그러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따다다 가서 K까지가 K까지, K항까지 합이고 K 플러스 일까지는 그 다음 여기에다가 K 플러스 일항까지 합입니다. 이게 추가되는 겁니다. 일 항서부터 n항까지 합이야. 그러면 일 항서부터 n 플러스 일항까지 합은 그 다음에 플러스 n 플러스 일 들어가는 거죠. K까지 합이야. K 플러스 일항까지 합은 얘보다 항수가 하나 더 많아. 그러니까 일을 더 더해서 여기까지 더해주는 거죠. 이게 K 플러스 일까지 합입니다. 그럼 얘가 얘가 어? 이분의 뭐가 되는 겁니까? K 플러스 일 대입하는 거죠. K 플러스 일. 어? 그 다음에 K 플러스 이. 이게 된 거 맞습니까? 바로 이 식이 내가 증명해야 될 나의 스타식. 성립 가정된 이 식 갖고 얘를 증명해야 돼. 응? 이 식 갖고 K일 때 성립 가정했어. 이걸 증명해야 돼. 이것도 성립한다라면, 이 식이 성립한다라면 모든 자는 성립하는 거지. 그죠? 자, 봅시다. 그러면 자, 성립 가정된 이 식을 가지고 난 이걸 증명해야 되기 때문에 어? 모양새를 좌변의 모양새를 똑같이 만들어. 그러면 이 식에다가 뭘 해주면 좌변의 모양새가 똑같아지지? K까지 합이잖아. 그러면 K 플러스 일을 더해주면 되겠네. K 플러스 없잖아요. 양변에 K 플러스를 더해줍니다. 그래서 그래서 양변에 K 플러스를 더해줍니다. 그럼 주어진 이 식에다가 보세요. 일 더하기, 자 보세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따다다 K가 있는데 음? 거기에다가 K 플러스 일을 더해주는 겁니다. 좌변에 더했으니까 원래 우변에 이분의 K, K 플러스 일 있었잖아요. 그랬으니까 우변에 똑같이 더해줘야지. K 플러스 일을 더해줘야지. 얘가 성립해. 양변에 똑같은 걸 더해도 등식은 성립하죠. 얘도 성립하는 거죠. 그죠? 근데 이걸 왜 더해? 난 이걸 증명해, 증명해야 되기 때문에 이 모양새를 맞추기 위해서 양변에 더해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좌변은 똑같아졌죠. 그럼 난 이 우변 얘가 얘랑 같으면 되겠네? 그렇지. 난 얘를 통분합니다. 통분해요. 그러면 얘가 이분의 요거 곱하기 이죠. 그럼 이분의 k 플러스 k 플러스 있죠. k 플러스를 묶습니다. 묶어주면 여기에 k가 남죠. 요거 이가 남죠. k 플러스 이 되는 거 맞습니까? 이분의 k 플러스 이렇게 묶어주면 k 플러스 이가 남잖아. 이분의 k 플러스를 곱하기 k 플러스 이. 어때요? 똑같아지죠. 그러니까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하는 게 증명되지 않습니까? 이, 이해되죠? 정리. 이 등식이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하라. 그럼 n이 일일 때 집어넣었더니 성립했어. n이 k일 때 이 식이 성립 가정했어. 그럼 성립 가정 이 식 갖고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함을 증명하래. 그럼 k 플러스 때 모양새가 어떻게 생겨, 어떻게 생겨먹었는데? 이렇게 생겨먹었어. 그럼 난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성립 가정된 이 식을 가지고 이 식의 모양새를 만들어야 돼. 어? 좌변의 모양새를 맞춰. 뭐가 필요해? 얘가 필요해. 그래서 양변에 얘를 더해줘. 등식의 성질 성립하잖아. 그치? 그럼 좌변을 맞췄어. 우변을 정리를 딱 해봤더니 뭐야? 얘도 똑같아. 그러니까 얘도 성립하는 거지. 등식 성립. 이게 수학적 귀납법 첫 번째. 됐죠? 오케이. 이거. 그래서 내가 증명해야 될 식을 정확히 봐라. 이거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음. 이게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이건 등식 증명이고 명제가 부등식으로 해서 부등식. 부등식 증명했습니다. 자, 부등식 증명 하나만 볼게요. 자, 부등식 증명은 여러분이 조금 어려운데 부등식은 부등으로 증명합니다. 자, 하나 더. 적어라. 적고 이것을 어, 무조건 한 완벽하게 안 보고 풀지. 가장 좋은 보기는 어? 뭐냐면 전체를 전체의 개념을 포, 포괄할 수 있어요. 어? 아주 좋은 보기는 전체 개념을 포괄할 수 있다. 그러니까 보기를 하나 갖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 자, h가 양수라고 합니다. 응? 양수이고 n이 자, 이 이상인 자연수입니다. 응? 자연수이고 자, 일 플러스 h의 n제곱 이것이 일 플러스 n 곱하기 h 이 명제가 h가 양수한 조건이고 n이 이 이상인 자연수 이 조건 하에서 항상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주어진 식이 명제 피엔이에요. n에 관한 명제입니다. 됐죠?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뭘 증명하냐? 첫 번째, 자연수니까 이 이상인 자연수예요. 이 이상인 자연수입니다. 그럼 가장 작은 이 조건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는 뭡니까? 일이 아니라 이입니다. 그죠? 제한조건이니까. 그러니까 n에다가 가장 작은 자연수, 주어진 조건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 이, 이를 대입해 줍니다. 이를 딱 대입해 줬더니 얘는 일 플러스 h의 제곱이 될 것이고 우변은 뭐가 됩니까? 일 플러스 자 이에이치가 됩니다. 그죠? 얘가 얘보다 큰지 작은지를 증명하는 겁니다. 크다를 증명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얘를 전개해봐. 일 플러스 자 이에이치 플러스 h의 제곱. 응? 빼봐. 일 플러스 이에이치 빼봐. 나는 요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빼봐. 빼봤더니 얘가 없어질 것이고 얘가 없어져. 뺐더니 뭐가 돼? h제곱이 돼. 근데 h가 양수야. 양수를 제곱하면 무조건 양수죠. 우리는 a에서 b를 뺐더니 얘가 양수야. 그러면 a가 커, b가 커? 앞에 게 당연히 뒤에 거보다 큰 거죠. 얘에서 얘를 빼봤더니 양수야. 앞에 게 커, 뒤에 게 커? 앞에 게 큰 거지. 이쪽이 크다라는 게 증명된 겁니다. 실수의 대소 비교. 빼봐라. 영보다 크면 앞에 게 큰 거다. 증명. 성립. n이 이일 때 이 명제가 성립함이 증명된 겁니다. 부등식의 증명은 부등식으로, 부등으로 증명하십시오. 됐죠? 빼봐라. 영보다 크면 무조건 앞에 게 큰 거다. 영보다 작으면 뒤에 게 큰 거다. 됐죠? 그럼 n이 이일 때 성립했죠? 두 번째. 자, 이렇게 성립한 걸 봤고, 그래서 지워 이제. 두 번째. 네, 두 번째. n이 이젠 k일 때. n이 이 이상인 거니까 k도 뭐가 됩니까? 이 이상인 무슨 수? 자연수입니다. n과 k가 똑같은 거니까 대입해 봅니다. 그러면 일 플러스 자 h에 n이 k일 때니까 k제곱 이것이 일 플러스 n자리에 k 대입합니다. 케이에이치. 얘가 이쪽에 크다. 이것이 주어진 일식. 이 일식이 성립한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이 명제가 k일 때 무조건 성립해. 그죠? 가정하는 겁니다. 이 가정된 식을 가지고 뭘 증명하는 겁니까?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하는 것을 증명해주면 끝입니다. 그러면 내가 증명해야 할 n이 k 플러스 일일 때 모양새가 어떤데? 응? 미리 따져봐. 그러면 저다 대입해봐. 일 플러스 h는 그냥, 그냥 있겠고 n자리에 k 플러스 일이 들어갑니다. k 플러스 일 제곱. 그죠? n자리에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 곱하기 h. n자리 k 플러스 일. 이것이 성립함을 이 식의 성립함을 나의 스타식, 이 식도 성립함을 증명하라 이거 아닙니까? 뭘 가지고? 얘를 가지고 얘를 증명하라 이거죠. 그죠? 이해되죠? 그러면 이 식을 갖고 얘를 증명하려면 좌변에 이 식과 똑같은 모양새를 바꿔. 그러면 k제곱이고 k 플러스 일 제곱이야. 그러면 일식에 일식에 양변에 뭘 곱해야 돼? 일식에 뭘 곱해야 돼? k제곱 k 플러스 일 제곱이니까. 그렇죠. 일 플러스 h를 곱해주면 되겠죠. 좌변에다가 잘 봐. 일 플러스 h에 k제곱에다가 여기에다가 일 플러스 h를 곱해줍니다. 왜요? 모양새 맞추려고. 그죠? 그 다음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가 있어. 좌변에 일을 곱했기 때문에 우변에 똑같이 곱해줍니다. 부등식의 성질. 근데 h가 양수야. 그럼 일 플러스 h도 양수죠. 양수를 양변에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됐죠? 성립 가정했어. 똑같이 양수를 곱해도 얘도 성립. 됐죠? 오케이. 그러면 이거 일 제곱인 거니까 밑이 똑같죠? 그럼 k 플러스 일 제곱 나오죠? 그럼 좌변은 일 플러스 h의 k 플러스 일 제곱입니다. 빈칸 넣기에 얘가 가장 많이 나와. 양변에 뭘 곱하느냐? 응? 얘가 얘보다 큼을, 얘가 얘가 얘보다 큼을 증명하래. 뭘 가지고? 이걸 가지고. 근데 부등호니까 등식은 같다고 생각하면, 같다고 증명하면 되는 건데 부등호니까 부등호로 크다만 증명해 주면 될 거 아닙니까? 그때 내가 증명해야 할 요것과 요것을 대소 비교하는 겁니다. 이게 클까 이게 클까? 부등호니까 대소 비교. 빼! 빼, 빼, 빼! 자, 난 얘에서 얘를 뺍니다. 응? 뭐 얘에서 얘를 빼요. 그러면 일 플러스 전개할게요. 전개합니다. 얘에서 아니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 곱하기 일 플러스 h에서 뭘 빼줍니까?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 곱하기 h를 빼주는 겁니다. 여기에서 얘를 빼준다. 왜? 어떤 게 큰지 궁금하잖아. 이게 두 개가 어떤 게 큰지 궁금한, 궁금한 겁니다. 빼줍니다. 전개 들어갑니다. 일 플러스 h 플러스 케이에이치 플러스 케이에이치의 제곱이 될 것이고 빼기 일.
마이너스 케이에이치 마이너스 h 빼줍니다. 그랬더니 얘, 얘 죽겠고 얘, 얘 죽겠고 케이에이치 죽어. 그럼 뭐만 남아? 음. K 곱하기 h의 제곱 남습니다. 그러면 h는 양수니까 제곱도 양수가 될 것이고 k는 이 이상인 자연수니까 얘도 양수입니다. 무조건 영보다 큽니다. 그럼 얘에서 얘를 뺐더니 영보다 커. 앞에 게 커, 뒤에 게 커? 앞에 게 큰 겁니다. 아! 얘가 얘보다 크네? 따라서 잘 봐. 일 플러스 k 곱하기 h. 얘 일 플러스 h를 곱한 이놈이 뭐보다 크다? 뭐보다 크다? 일 플러스, 지워버릴게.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 곱하기 h보다 크다. 그러니까 증명된 겁니다. 응? 부등호니까 대소로 증명. 그래서 얘가 얘보다 커요. 어? 얘는 얘보다 커요. 당연히 그러면 얘가 얘보다 크겠죠? 응? 이해돼요? A가 B보다 커요. B는 C보다 커요. 그럼 당연히 A와 C를 비교해보면 A가 C보다 크겠죠? 그래서 얘가 얘보다 크다가 증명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게 n이 k 플러스 일일 때 모양새가 증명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 이일 땐 증명 끝났어. k일 때 이 식이 있어. 성립 과정에. 나는 k 플러스일 때 이 식을 증명해야 돼. 이 부등식을. 그러기 위해서 모양새를 맞추기 위해서 일 플러스 h를 양변에 곱해. 성립 과정 이 식에다가. 근데 좌변의 모양새 똑같아졌네? 오케이? 그럼 난 얘를 증명하기 위해서 그럼 새로 생긴 얘와 얘 대소를 봐봐. 그래서 얘에서 얘 뺐더니 얘가 얘보다 커. 얘가 얘보다 크게 증명됐어. 그럼 당연히 얘가 얘보다 큰 거고 얘는 얘보다 큰 거니까 당연히 얘는 얘보다 크다라는 게 증명되지 않습니까? 증명 끝. K일 때 성립 과정, K 플러스 때 성립. 따라서 이 명제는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한다. 주어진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한다. 증명 끝.